5 빼기 3은 얼마입니까? 2. 아이고, 잘하신다. 2. 그 다음에 2 더하기 2는 얼마입니까? 4. 아이고, 더 잘하시네. 이 뜻이 뭐냐 하면요. 오해를 세 번만 생각해주면 이해가 생기고,
아, 오해를 세 번만 생각하면.
이해를 두 번만 해주면 사랑이 생깁니다. 제목만 봐도 멋있지요?
네.
여러분요, 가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압니까? 여기서 있는 황수환 박사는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근데 우리 아버님은 특징이 하나 있어요. 자식들을 참 안아주고요. 들에 일하시다도 제가 아장아장 걸어가면 손 씻고 올라와서 또 저를 딱 안아주고요. 안아주면서 저렇게 하는 말이, 수관아, 너는 가난한 농부의 아들이지만 공부 열심히 해라. 그러면 내가 속옷을 팔아넣고 책 사줄게. 내 속옷을 팔아넣고 공부시켜줄게. 난 어릴 때 그 말씀이 내 가슴속에 아로 새겨져서 감동을 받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깡촌에 사는 어린 소년 황수환이가 우리나라 최고면 명문 연세대학 교수가 돼요. 우리 아버님의 그 말씀 한 말씀이 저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부모님의 사랑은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 것이 부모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아버님 살아계실 때, 우리 어머님 살아계실 때 이 나이에 학교 출근하기 위해서 아버님 어머님 잘 다니고 있습니다. 예, 잠깐 잠깐. 얘야, 길 조심해라. 차 조심해라. 빨간불은 서야 되고 파란불은 가야 된대. 그 누가 모르나? 여러분, 그것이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부모님은 자식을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어린애로 보는 거예요. 누가 70살 노인 50대 아들하고 같이 지하철 타면서 표를 섰으면서 깜빡 잊어버리고 어른 표 하나 하고 애 표 하나 하고.
야, 맞아.
자식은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어린애로 보는 거예요. 설날 아침 어느 가정에 대청마루에 83세 된 아버지하고 53세 된 아들하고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마침 창가에 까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얘야, 저게 뭐냐? 아버지, 까치예요. 그래, 오냐, 고마워. 두 번째 또 물었습니다. 얘야, 저게 뭐냐? 금방 까치라 했잖아요. 오냐, 고맙다. 또 세 번째 또 잊어버리고 또 물었습니다.
어.
여러분, 나이 많으면 연세 높은 분은 정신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음.
얘야, 저게 뭐냐? 금방 까치라 했잖아요.
그것도 못 알아먹어요.
어.
음.
그 소리를 아버지는 너무너무 서러웠습니다.
음.
너무너무 서러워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옛날 일기장을 꺼내왔습니다. 그 일기장은 자기가 33살 때 일기장이었습니다. 밖에 나와서 제 아들보고 읽어보라 했습니다.
음.
그 일기장에 이런 글귀가 쓰였습니다. 3살짜리인 내 아들과 마루에 마주 앉아 있었다.
음.
마침 창가에 까치가 날아왔다. 3살 먹은 내 아들이 나에게 물었다.
음.
얘야 저게 뭐냐?
음.
얘야 까치란다.
음.
내 아들은 연거푸 23번을 물었다.
아빠 저거 뭐야? 아빠 저거 뭐야?
나는 23번을 까치라고 답을 하면서 내 마음이 왜 이렇게 즐거운지 몰랐다.
아.
그래서 사랑하는 내 아들을 너무 귀여워서 품에 안아주었다. 여러분요, 아버지는 자식에게 3번 물었는데 자식은 화를 냈는데, 자식은 부모에게 23번 물었는데 그 자식이 사랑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부모님입니다. 그 부모님이 오래오래 살아계세요. 여러분, 부모님을 살아계실 때 고맙게 잘 하십시오. 한 번 가면 다시 못 만난 것이 부모님입니다. 부모님 살아계실 때 고맙게 살아십시오. 제가 인터넷에 글이 하나 올라왔는 것을 여러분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이 시아버지의 문자 메시지. 내게는 특별한 두 개의 핸드폰이 있습니다. 한 개는 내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하늘나라에 계신 시어머니의 것입니다. 제가 시부모님께 핸드폰을 사드린 건 2년 전 두 분의 결혼기념일에 커플폰을 사드린 것입니다. 문자 기능을 알려드리자 두 분은 며칠 동안 끙끙대시더니 서로 간의 문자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시어머니께서 갑자기 암으로 돌아가서 유품 가운데 핸드폰을 며느리인 제가 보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지날 무렵 아버님이 아파트 경비 일을 보러 가신 후에 띵동 하고 어머니 핸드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들어왔습니다. 여보, 오늘 야간 줍니까? 저녁을 어머니랑 맛있게 드시구려. 순간 나는 놀랐습니다. 혹시 어머니 돌아가신 충격으로 아버님께서 치매 증상이 온 것이 아닌가 하는 불길함이 몰려왔습니다. 그날 밤 또 문자가 날아왔습니다. 여보, 추운데 이불 덮고 잘 자구려. 사랑해요. 남편과 나는 그 문자를 보고 눈물을 흘렸고 남편은 좀 더 지켜보자고 했습니다. 그날 저녁 우리 식구는 아버님이 사오신 동태로 매운탕을 끓인 후 소주 한 잔과 함께 아버님이 하시는 얘기를 묵묵히 들었습니다. 아직도 너희 어미가 문을 열고 들어온 것 같구나. 그냥 내 어머니랑 했던 대로 문자를 보낸 거란다. 답장이 안 오더라. 그제야 내 어머니가 돌아가신 것을 알았다. 너희 내외가 내가 이상해진 것 줄 알고 내 눈치를 보며 아무 말 못했던 것도 다 안다. 미안하다 얘들아. 그날 이후 아버님은 어머니 핸드폰으로 다시 문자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며느리인 제게 문자를 보내십니다. 지금 나도 아버님께 문자를 보냅니다. 아버님, 빨래하려고 하는데 아버님 속옷 어디에 숨겨두었어요? 이상입니다.